여러분, 혹시 건강보험료 고지서를 보고 심장이 철렁 내려앉은 적 있으신가요? 자녀가 결혼하거나 독립해서 세대 분리를 했을 뿐인데 갑자기 보험료가 3배, 4배로 뛴다면 어떨까요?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많이 내야 하나? 이런 억울한 마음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수십만 명이 느끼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돈 전략 전문가 김수현입니다. 지난 1년간 저는 전국 곳곳에서 건강보험료 때문에 눈물 흘리는 분들의 사연을 직접 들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똑같은 상황에서 보험료를 절반으로 줄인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먼저 제가 직접 만난 박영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 어르신은 올해 68세이시고 40년 넘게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은퇴하신 분이에요. 큰아들이 결혼하면서 세대 분리를 했는데 그 다음 달부터 건강보험료가 10만 원에서 40만 원으로 뛰어버렸어요. 처음엔 건강보험공단에서 실수한 줄 알고 전화를 했대요. 그런데 담당자가 하는 말이 아들이 나가면서 피부양자가 없어졌고 어르신의 소득이 기준을 넘어서 이제 지역가입자가 되었으니 당연히 보험료가 오른다는 거예요. 박 어르신은 그때 정말 억울하셨대요. 아들이 나간 게 뭔 잘못이라고 똑같이 살고 있는데 갑자기 보험료를 4배나 더 내라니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보시다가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잠깐 그 비밀을 알려드리기 전에 꼭 부탁드릴 게 있어요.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정부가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는 복지 혜택과 전략 비법들 제가 제일 먼저 전해드릴게요. 이런 소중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이 정말 중요해요. 자, 이제 박 어르신의 놀라운 변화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박 어르신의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니 분명히 보험료를 줄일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지금은 월 15만 원 정도로 보험료가 나와요. 처음보다는 좀 올랐지만 40만 원에 비하면 엄청나게 절약한 거죠. 박 어르신처럼 억울하게 높은 보험료를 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50대 후반부터 70대까지 자녀들이 독립하고 은퇴를 앞두거나 막 은퇴한 시기에 이런 일이 많이 생겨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체념하고 비싼 보험료를 계속 내신다는 거예요. 몰라서 그런 거예요. 정부에서 이런 내용을 친절하게 설명해 주지 않거든요.
또 다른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김순자 할머니는 올해 72세이신데 남편분이 몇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 이후로 혼자 지역가입자로 건강보험료를 내고 계셨는데 매달 30만 원씩 나오더래요. 연금은 얼마 안 되는데 보험료만 30만 원이니까 정말 힘드셨대요. 그런데 제가 김 할머니 상황을 보니까 조건만 맞추면 피부양자로 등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결국 김 할머니는 아들의 피부양자로 등록되면서 건강보험료를 한 푼도 안 내게 되었어요. 매달 30만 원을 아끼게 된 거죠. 1년이면 360만 원이에요. 정말 큰 돈이죠? 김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진작 알았으면 몇 년 동안 억울하게 낸 돈이 얼마나 아까운지 모르겠다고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저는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왜 이런 중요한 정보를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알려주지 않을까요? 건강보험공단에서도 그냥 고지서만 보내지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안내해주지 않아요. 시민들이 직접 알아서 신청해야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조예요. 사실 건강보험료 문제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의 노후 생활 전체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은퇴 후에 수입은 줄어드는데 건강보험료가 갑자기 몇 배로 뛰면 생활비를 어떻게 감당하시겠어요? 약값, 병원비는 더 많이 들어가는 나이인데 건강보험료까지 부담이 되면 정말 힘들죠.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더욱 중요해요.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는데 연금은 제자리 걸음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건강보험료라도 제대로 절약하지 않으면 노후 생활이 정말 어려워질 수 있어요. 매달 몇십만 원씩 아끼는 게 1년이면 몇백만 원이고 10년이면 몇천만 원이에요. 이 돈으로 여행도 가고 손주들한테 용돈도 주고 좀 더 여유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건강보험료가 왜 이렇게 갑자기 치솟는지 그 비밀부터 파헤쳐 볼게요. 우리나라 건강보험은 크게 두 종류로 나뉘어요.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인데 이 차이를 모르면 정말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직장가입자는 회사에서 보험료 절반을 내주니까 부담이 적죠. 예를 들어서 월급이 200만 원이면 본인이 내는 보험료는 대략 3만 5천 원 정도예요. 회사에서 나머지 절반을 대신 내주거든요. 그래서 직장 다닐 때는 보험료가 별로 부담스럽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은퇴하고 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은퇴 후에는 대부분 지역가입자가 되는데 이때부터 보험료 계산 방식이 완전히 바뀌어요. 직장가입자일 때는 월급만 보고 보험료를 계산했는데 지역가입자가 되면 소득뿐만 아니라 집값, 자동차, 연금, 심지어 예금까지 다 따져서 보험료를 매겨요. 이게 바로 보험료 폭탄의 진짜 원인이에요. 여기서 더 억울한 게 뭔지 아세요? 자녀의 피부양자로 있을 때는 보험료를 거의 안 냈잖아요. 그런데 자녀가 결혼하거나 독립해서 세대 분리를 하면 부모님은 자동으로 지역가입자가 돼요. 갑자기 모든 재산이 보험료 계산에 들어가는 거죠. 부산에 사는 67세 최영희 어르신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세요. 작년에 아들이 결혼하면서 세대 분리를 했어요. 그 전까지는 아들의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어서 건강보험료를 거의 안 냈거든요. 그런데 몇 달 후 고지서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죠. 월 5만 원이던 보험료가 17만 원으로 껑충 뛴 거예요. 어르신은 연금 90만 원으로 생활하시는데 이 중에서 17만 원을 보험료로 내니까 생활비가 정말 빠듯해졌어요. 음식값, 전기료, 통신비 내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더래요. 그래서 병원 가는 것도 미루고 약도 아껴 먹고 계시더라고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최 어르신이 아들의 피부양자일 때는 어르신 명의의 재산이나 소득이 보험료 계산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역가입자로 바뀌면서 어르신 명의로 되어 있던 집값과 연금이 모두 보험료 계산에 반영된 거예요. 게다가 3년간 건강검진을 안 받으셔서 할인 혜택도 날아갔고요. 여러분, 혹시 건강검진 언제 받으셨는지 기억나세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2년에 한 번씩 받지 않으면 보험료에 가산금이 붙어요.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것만 잘해도 보험료를 많이 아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지역가입자 보험료는 소득과 재산을 합쳐서 계산한다는 거예요. 소득이 적어도 집값이 비싸면 보험료가 높게 나와요. 반대로 소득이 좀 있어도 재산이 없으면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적게 나오고요. 이런 복잡한 계산 방식 때문에 같은 조건 같아 보여도 사람마다 보험료가 천차만별인 거예요. 이제 절망만 할 시간은 끝이에요. 제가 여러분께 보험료를 확 줄일 수 있는 5가지 실전 방법을 공개할게요. 이 방법들은 제가 직접 상담하면서 효과를 확인한 것들이니까 믿고 따라해 보세요. 메모 준비되셨죠? 첫 번째, 건강검진은 꼭 받으세요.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2년마다 공단 지정 병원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데 이걸 안 받으면 보험료에 가산금이 10%에서 30%까지 붙을 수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월 10만원 보험료에 30%가 붙으면 13만원이 되는 거예요.
대구에 사는 65세 박진수 어르신은 4년간 검진을 안 받다가 보험료가 12만 원에서 15만 원으로 올랐어요. 매달 3만 원씩 더 내고 계셨던 거죠. 그런데 올해 뒤늦게라도 검진을 받고 나니 다음 달부터 3만 원이 줄었어요. 1년이면 36만 원 아낀 셈이에요. 이 돈이면 부부가 국내 여행 한번 다녀올 수 있는 금액이죠. 건강검진 받으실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거나 1577-1000으로 전화해서 지정 병원을 미리 확인하세요. 집 근처에 어떤 병원이 있는지, 예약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미리 알아보시고요. 검진 받기 전날 밤 10시부터는 아무것도 드시면 안 되고 신분증은 꼭 챙겨가세요. 안 그러면 검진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소득이나 재산이 줄었다면 꼭 공단에 신고하세요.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계세요. 공단에서는 여러분이 신고하지 않으면 계속 예전 소득으로 보험료를 계산해요. 인천에 사는 70세 김미경 어르신은 작년에 오랫동안 하던 가게를 정리했는데 보험료는 그대로 14만 원씩 나왔어요. 어르신이 공단에 문의해보니 사업을 접었다는 신고를 안 해서 계속 사업소득이 있는 것으로 처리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 소득 감소 신고를 하고 관련 서류들, 소득증명원이랑 사업중단확인서를 제출했더니 보험료가 8만 원으로 뚝 떨어졌어요. 1년이면 72만 원을 절약한 거죠. 이때 주의할 점은 1577-1000으로 전화해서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미리 확인하시고 원본 서류만 인정되니까 복사본은 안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서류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자녀가 생활비를 정기적으로 보내주시나요? 그럼 가족 합산 신청이 가능해요. 이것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제도인데 정말 유용해요. 포항에 사는 68세 이정옥 어르신은 딸이 매달 50만 원씩 보내줬는데 처음에는 그냥 받기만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걸 공단에 신고하면 가족 합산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셨어요. 통장 사본이랑 가족관계 증명서를 준비해서 신청했더니 보험료가 15만 원에서 10만 원으로 줄었어요. 자녀가 도와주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받아서 보험료 부담을 줄인 거죠. 이때 꿀팁은 송금 내역이 일정해야 인정받기 쉽다는 거예요. 한 달에 50만 원씩 꾸준히 보내는 게 어쩔 때는 30만 원, 어쩔 때는 70만 원 이렇게 들쭉날쭉한 것보다 좋아요. 그리고 공단 지사에 자녀분과 함께 방문하시면 더 좋고요. 네 번째, 퇴직하신 분들은 꼭 들어보세요.
퇴직 후 2개월 이내에 임의계속가입을 신청하면 최대 3년간 직장가입자 보험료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어요. 이건 정말 큰 혜택인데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울산에 사는 63세 정민호 어르신은 퇴직 후 이 제도를 이용해서 월 6만 원 내던 보험료를 그대로 유지했어요. 만약 지역가입자가 되었다면 어르신의 연금과 집값 때문에 14만 원을 냈을 거예요. 3년이면 288만 원 절약하는 거죠. 이 돈이면 손주들 용돈도 넉넉히 주고 부부 해외여행도 다녀올 수 있는 금액이에요. 이것도 중요한 건 퇴직 후 2개월이 지나면 신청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퇴직 전에 미리 알아두시거나 퇴직하자마자 바로 신청하셔야 해요. 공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으니까 편리해요. 다섯 번째, 재산이 많으시면 보험료도 올라가는데 이때는 증여를 고려해 볼 수 있어요. 제주에 사는 71세 윤석철 어르신은 아들에게 집을 증여했더니 보험료가 18만 원에서 9만 원으로 반토막이 났어요. 물론 증여세가 있을 수 있으니까 세무사와 꼭 상의하셔야 하고 증여 후에는 공단에 재산 변동 신고를 하셔야 해요. 이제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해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영상 끝나자마자 이것들을 확인해 보세요. 첫째, 최근 건강보험료 고지서를 꺼내서 금액을 자세히 확인해 보세요. 언제부터 얼마나 올랐는지, 어떤 항목 때문에 올랐는지 살펴보시고요. 둘째, 자녀가 언제 독립했는지 세대 분리 시점을 정확히 기억해 보세요. 그 시점과 보험료가 오른 시점이 비슷한지 확인해 보시고요. 셋째, 마지막으로 건강검진을 받은 게 2년 이상 전이라면 바로 예약하세요. 이것만 해도 당장 보험료를 줄일 수 있어요. 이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면 내일 아침에 공단에 전화를 걸어보세요. 1577-1000번으로 전화해서 보험료 조정 신청하고 싶다고 딱 말씀하시면 돼요. 그러면 담당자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자세히 안내해 줄 거예요. 서류는 원본만 인정되니까 꼭 잘 준비하시고요. 여러분, 이런 정보들을 모르고 그냥 억울하게 높은 보험료를 계속 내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이제는 다르죠. 여러분은 이 방법들을 알고 계시니까 당당하게 여러분의 권리를 찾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 건강보험료 폭탄은 그냥 받아들일 운명이 아니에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방법만 제대로 실천하면 매달 수십만 원, 1년이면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어요. 특히 건강검진과 임의계속가입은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지금 당장 행동하셔야 해요. 그런데 아직 구체적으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건강검진은 가장 간단해요. 1577-1000으로 전화하시거나 국민건강보험 홈페이지에 들어가세요. 로그인하시면 건강검진 대상자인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대상자라면 근처 지정병원 목록이 나오니까 전화로 예약하시면 돼요. 검진비는 무료고 신분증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소득이나 재산 변동 신고는 가까운 건강보험공단 지사에 직접 가시는 게 좋아요. 전화로는 복잡한 서류 설명이 어려우니까요. 신분증, 가족관계증명서, 소득 관련 서류들을 준비하시고 변동사항을 정확히 설명하시면 담당자가 필요한 서류를 안내해줘요. 보통 2, 3일 정도면 처리돼요. 가족 합산 신청도 마찬가지로 공단 지사에 가셔야 해요. 자녀가 보내는 생활비 통장 내역을 최근 6개월 정도 준비하시고 가족관계 증명서도 필요해요. 가능하면 자녀분과 함께 가시는 게 좋고 자녀가 못 가시면 위임장을 써주셔야 해요. 임의계속가입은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어요. 퇴직 후 2개월 이내라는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서둘러야 하고요. 건강보험 홈페이지에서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하시면 신청 메뉴가 있어요. 퇴직증명서나 건강보험 자격상실 확인서가 필요할 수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세요. 재산 증여는 세무사나 법무사와 상담 받으시는 게 좋아요. 증여세 계산이 복잡하거든요. 증여가 끝나면 그때 공단에 재산 변동 신고를 하시면 돼요. 공단 지사를 찾아가실 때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월요일 오전이나 금요일 오후는 사람이 많으니까 피하시고 화요일이나 수요일 오전에 가시면 대기 시간이 짧아요. 그리고 서류는 넉넉히 준비해 가세요. 하나라도 빠지면 다시 가야 하거든요. 이제 실제로 성공한 분들의 이야기를 더 들려드릴게요. 서울에 사는 69세 조병훈 어르신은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모두 다 시도해 보셨어요. 건강검진도 받고 소득 변동 신고도 하고 아들한테 받는 생활비로 가족 합산 신청도 했어요. 그 결과 월 27만 원이던 보험료가 12만 원으로 줄었어요. 1년이면 180만 원 절약한 거죠. 조 어르신이 그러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복잡하고 귀찮을 것 같아서 미뤘는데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다고요. 공단 직원들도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필요한 서류도 자세히 안내해줘서 금방 끝났대요. 광주에 사는 73세 박순덕 할머니는 혼자 사시는데 처음에는 복잡한 절차가 부담스러워서 자녀에게 부탁하셨어요.
딸이 함께 공단에 가서 도와주니까 훨씬 수월했대요. 여러분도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자녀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가족이 함께 하면 더 쉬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번 신청하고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상황이 바뀔 때마다 계속 신고하셔야 해요. 소득이 또 줄어들거나 재산이 변하거나 가족 상황이 바뀌면 그때그때 공단에 알려주세요. 그래야 계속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또 1년에 한 번씩은 보험료 고지서를 자세히 확인해 보세요. 혹시 놓친 게 있는지, 새로운 할인 혜택이 있는지 체크하시고요. 건강보험공단에서도 가끔 새로운 제도를 만들거든요. 지난번 영상 보고 건강검진 받으신 분이 댓글로 소식 전해주셨어요. 보험료가 월 10만원 줄었다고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이런 기쁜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니까 저도 정말 뿌듯해요. 여러분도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해 보시고 결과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떤 방법을 시도해 보셨는지, 얼마나 절약하셨는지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혹시 신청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릴게요. 건강보험료 절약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의 노후 생활의 질을 높이는 거예요. 아낀 돈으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좋은 곳에 여행도 가시고 손주들한테 용돈도 주시고요. 여유로운 마음으로 건강도 더 잘 챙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이 당당하게 권리를 찾으셨다는 게 중요해요. 모르고 억울하게 당하는 게 아니라 알고 있는 정보로 똑똑하게 대처하시는 거잖아요. 이런 성취감이 노후 생활의 활력이 될 거예요. 이 정보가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하시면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부모님, 형제 자매, 친구, 이웃들 중에 여러분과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 영상 하나로 그분들도 매달 수십만 원씩 아낄 수 있어요. 특히 자녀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부모님의 건강보험료 문제는 결국 가족 전체의 문제거든요. 자녀들이 이런 정보를 알고 있으면 부모님을 더 잘 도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건 제 사명이에요. 앞으로도 정부에서 알려주지 않는 복지 혜택들, 생활비 절약 꿀팁들을 계속 전해드릴게요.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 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어떤 정보가 더 필요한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 하시길 진심으로 바라요.